저희가 저희 기관뿐만 아니라 상용소피협회 그리고.
까지 운영하고 있죠, 지금. 그렇습니다. 보니까 문제에 대해서 답변을
뭐 어디 또 출마하세요? 일일이 악수하고 계시고.
<laughs> 박수하고 야, 그 바닥에 앉지 말라니까 바닥에 앉.
글쎄요. 세상에 저보다 아이들을 위해서 더 애쓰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요?
이제 기프티카가
어, 오늘 박용만 대한상공회의소 회장님 만났습니다. 유튜브에는 허위 조작 정보에 우리 기업의 광고가 어, 붙어서 기업 이미지도 훼손하고 또 그 허위 조작 정보의 어떤 뭐라고 할까 이용되는 측면이 있다, 아용, 악용되는 측면이 있다. 허위 조작 정보의 신뢰도를 높여주는 쪽으로 우리 그 대기업의 광고가 혹시라도 어, 기여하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우려가 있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렸더니 충분히 공감을 하셨고요. 어, 상공회의로서 회원사들에게 어떻게 이것을 안내하고 실효적으로 어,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전문가들과 함께 고민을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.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지난번처럼 이렇게 빵빵한 찐빵처럼 아닌 것 같아요.
근데 그거 인기 많던데.
<laughs>